일단은 봤는데 우리가 기본 폼이 그러니까 이제 어렵다고 하시는 게 이유에는 기본 폼이 있어요.
예. 예. 예.
기본 폼.
예.
이게 이제 우리가 뭐 자세를 이렇게 하고 저렇게 하고 이렇게 하세요 저렇게 하세요라고 이제 실제로 직접 보셨으니까 아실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 자세를 뭐 우리가 바린이면 그냥 받아들이겠지만 우리가 이제 바린이 정도는 벗어났기 때문에 왜 그 자세를 취하라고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.
예.
그래서 이제 아까 잠시 실례하겠습니다.
네, 네.
네. 이렇게 보면은 아까 제가 탈 때 보니까 스텝이 여기가 있으시더라고요.
예, 예, 예.
네, 그러면은 요 자세는 그 hang-off 아시죠?
예, 예.
hang-off를 할 때는 좋은 자세예요.
예.
하지만 이렇게 놓으면은 스텝에 하중을 싣기가 어려워요.
아.
그렇기 때문에 그 일본의 짐카나 선수들이나 그 시로바이 대원은 이러고 타요.
아, 예. 그렇긴 하더라.
발 허리가 이렇게 오게.
예.
그렇게 해야지. 예를 들어서 이제 스탠딩을 하면서도 여기서 이렇게 하는 것보다 이렇게 하면 틀리죠.
음.
그리고 이제 발 허리 이쪽 오른쪽으로 와보세요.
예.
이게 발 허리로 놔야 뒷브레이크를 밟을 수 있죠, 일단.
예, 그쵸.
그죠?
예.
그러니까 기본 자세는 이 자세, 이 자세로 시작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 자세로 시작하고 팔은 놓아도 되게.
음. 예, 예.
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연습을, 그래서 이제 스텝 워킹이 처음에 안 되신다고 하셨으니 그거를 연습하는 건 2단을 놓고 idling만으로 그냥 이렇게 돌아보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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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그러니까 속도를 뒷브레이크로 조절을 하고, 네.
예.
제가 시범을 보여드릴게요.
예.